저희 부방대는 지금 육 일 지방선거에 있어서의 부정선거를 막기 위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감시 활동이 있지만은 어, 참관 활동은 어, 후보들에게 맡기고 저는 그 외에 빈 곳 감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보들 중에 어, 저희의 참관을 요청하는 곳이 있어서 어, 그런 곳에는 다 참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셀 때마다, 세는 곳마다 우리가 세는 것과 선관위 발표하는 것 사이에 한 오 퍼센트 내지 대개는 칠 퍼센트, 많게는 십 퍼센트 남짓까지 차이가 납니다. 어, 한 시간 동안 어, 셌는데, 뭐 한 선거구에서의 이야기입니다. 한 시간 동안 셌는데 한 시간 사이에 열네 표가 차이가 났답니다. 아침 일찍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한 시간 동안에 열네 표. 우리 에, 그 삼월 사일, 삼월 오일 어, 사전투표 때나 지금 이번 어, 양상이 거의 비슷합니다. 이것은 우연일 수 없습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 저희들이 어, 정말 매의 눈으로 철저하게 감시해서 진상을 밝혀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표 부풀리기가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하나하나 밝혀나갈 것입니다. 어, 특별히 지금 저희는 인천에 있는 계양갑과 계양을, 계양구에 대해서 집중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계양구는 어, 지금 이제 이재명이 출마한 곳이죠. 이곳에서도 부정선거가 크게 우려가 됩니다. 어, 처음에는 확실하게 이길 것으로 생각했는데 우리 윤 후보가 또 잘 따라붙어서 지금 접전입니다. 이제 뒤집히게 될 상황으로 보였습니다. 위기 상황이 오면 저들이 쓰는 것은 부정선거입니다. 그것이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꿀팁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쉬운 꿀팁입니다. 안 쓸 리가 없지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계양을에 대한 감시활동, 또 인근한 계양갑에 대해서도 감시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촬영 특공대가 지금 파견되어 있습니다. 모든 투표소마다 지금 이제 촬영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부정선거 막아내되 특히 이재명 국민의 표 또다시 도둑질하려고 한다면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출마가 본인에 대한 수사에 대한 대응한 방패용 도입이라, 아, 방패용 도전이라면 이것은 우리 국민들이 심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방대가 집중적으로 들어가서 지금 감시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또 여전히 잘못된 이런 투표 사례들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어, 특히 이제 봉인지 문제가 오늘은 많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동작구에서는 특수 봉인지 아홉 개가 필요한데 열 개를 만들었습니다. 어, 남은 한 개는 추후에 파기한다고 그렇게 안내를 하고는 봉투에 담아서 가져갔습니다. 의심스럽지 않습니까? 필요한 게 아홉 개인데 왜 열 개를 만들었을까요? 봉인지가 이번 사전 투표에 있어서, 사전선거에 있어서는 많은 걱정을 지금 낳고 있습니다. 또한 사례도 있습니다. 인천 부평구 북의 일동입니다. 참관인 서명이 된 봉인지 스티커를 이제 다 줬는데 하나 더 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답니다. 이것도 역시 또 어딘가 쓰려고 하는 것인데 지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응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또 강력하게 항의하고 막아냈다고 보고를 들었습니다. 어, 투표용지 관리에 관한 어, 사례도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기 광주시에서 있었던 일인데 감시 활동을 하기 위해서 어, 거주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으로 관내 사전투표를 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관내 사전투표임에도 불구하고 우편 봉투를 제공하지 않는다고 하더랍니다. 우편 봉투를 제공하지 않아서 그냥 투표지 모두를 우편 어, 봉투 없이 투표함에 넣었습니다. 불법입니다. 이런 것이 여러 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전에 듣지 못한 불법행위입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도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결국 관내 사전투표지가 그냥 그대로 투표 어, 함으로 들어가 버렸다면 이게 누가 투표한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어디에서 투표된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 결국 그런 것들이 나중에 이제 부정선거에 사용될 수 있는 그런 우려가 너무 크죠. 이런 부분에 관해서도 명명백백하게 밝혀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정보 유출 사례도 있습니다. 뭐 그 부산 수영구에서 있었던 일인데 어, 세 명의 여자분이 와서 어, 그 촬영 특공대 활동을 에, 하는데 그 대원 중에 한 분에게 누군가가 와서 누구누구씨 맞느냐 이렇게 묻더랍니다. 자기 일면식이 없는 분인데 선관위 직원으로 보이는 이런 사람이 와서 누구누구씨 맞느냐 이렇게 확인을 하더랍니다. 그럼 자기가 선관위원회에서 나왔다 이렇게 하면서 계수하는, 우리가 계수하고 있었는데 계수하는 그 기록지 사본을 찍겠다고 하면서 촬영에 갔습니다. 우리의 감시 활동을 방해하고 또 나아가서 막아보려고 하는 그런 어, 교활한 이런 꼼수로 보여집니다. 어, 압박하기 위한 것이지만 우리는 결코 불법에 지지 않습니다. 부방대 끝까지 투쟁해 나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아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것 중에 에, 이제 증표 문제 이런 얘기도 했고 뭐 그렇습니다만은 이제 명부 단말기를 보여달라고 하니까 그 명부, 에, 명부 단말기를 보여주지 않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그걸 보고서는 왜 이렇게 숫자가 차이가 난다 이런 얘기를 했더니 어, 그러고서는 그다음부터 이거를 어, 보이지 않고 숨겨버렸다는 것입니다. 이 명부 단말기는 여기에 무슨 비밀이 있을 수가 없지요. 예, 투표한 사람 그대로 표시가 되는 것인데 그걸 왜 감춥니까? 참관인에게 그걸 감추는 이유가 뭘까요? 이것은 정말 뭔가를 숨기려고 하는 그런 의도로밖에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이런 문제들을 그냥 넘어갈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저희가 이제 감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정부가 바뀌었다, 정부가 바뀌었는데 아직도 부정선거를 하겠나, 이런 얘기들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부 바뀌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선거 환경은 아무것도 바뀐 것이 없습니다. 선관위원장 그대로고 선관위원들 그대로고 또 선관위 직원 그대로입니다. 그동안에 불법에 몸담았던 그 사람들 그대로 다 있습니다. 바뀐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권 바뀌었다고 대통령 당선됐다라고 방심하면 저들은 그들의 목표대로 지방선거를 장악하기 위한 모든 수단을 다 쓸 것입니다. 저는 팩트가 아닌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팩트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서 오늘 그 제이티비씨가 어, 또 뭐 보도한 게 있습니다.
어, 이 제이티비씨나 또 선관위가 다 저에 대해서 왜곡을 하고 있어요. 선관위가 저를 고발했습니다. 선거법 위반으로 고발했습니다. 그 고발의 근거는 제가 직전, 그 직전에 냈던 어, 신문 광고 때문입니다. 그 신문 광고에 제가 낸 제목은 반드시 당일 투표합시다 였습니다. 반드시 당일 투표합시다. 이게 무슨 불법입니다. 입니까? 이자들은 제가 사전투표하지 말아, 말, 말아라, 사전투표할 자유를 방해했다, 이런 소리를 하고 앉아 있습니다. 근데 우연이랄까요? 뭐 저 필연일까요? 제가 낸 그 광고에는 반드시 사전투표합시다, 이 얘기밖에 없습니다. 갖다 뒤집어 씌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것을 보도하는 그런 과정에서는 살도 붙인 것입니다. 살을 더 붙여서 제가 하지 않은 말 이렇게 퍼뜨리고 있습니다. 제가 선관위원회와 제이티비씨의 첫 번째 보도에 대해서 지금 고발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발 준비하고 있다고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고발장을 봐야 정확한 고발 사유를 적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 고발장 오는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마치 내가 이것을 아마 대처하지 않을 것이냐 그렇게 생각하고 이리저리 마구 말하고 있는데 이 다 우리 범죄가 쌓여가는 것입니다. 저는 반드시 이 부분에 관해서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당일 투표에 집중하자 하는가? 당일 투표가 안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국민의 표가 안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표가 남의 표가 되지 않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얘기가 뭐가 틀렸습니까? 응원하지 못할 망정 옆에서 딴지 거는 것들은 정말 옳은 행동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부정선거 의도에도 강력하게 방지활동에 나설 것입니다. 모든 불의에 우리는 당당히 나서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정의롭고 자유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첫째 날, 둘째 날 사전투표가 끝났습니다. 이제 당일 투표 남았습니다.
이번에 반드시 사전 당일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히려 이런 거 저런 거 골치 아프다, 막 이번에 투표 안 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면 안 됩니다. 우리 투표는 우리의 권한이면서 또한 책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나라 살리기 위해서 꼭 투표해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